네, 안녕하세요. 아, 한국콘텐츠진흥원 게임본부장 이양환입니다. 먼저 오늘 궂은 날씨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에도 어, 보여주, 저기 게임 쪽에 에, 보여주신 관심에도 감사드립니다. 이십삼 년에도 여러 가지 한계가 있지만 최대한 효율적으로 아, 그리고 아, 몸에 와닿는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게임본부는 이십삼 년을 청년을 게임의 미래로 그리고 게임을 세계 문화의 중심으로라는 비전을 가지고요. 산업 내 자금과 인프라 그리고 인력의 수준 제고를 위해서 어, 노력할 것을 미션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이를 위해서 산업 전주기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어, 게임의 긍정적 어, 역할을 에, 널리 알리는 데 적극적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에 게임본부의 사업 예산은 오백칠십억 정도 됩니다. 어, 이를 통해서 게임 기획과 제작, 그리고 유통 지원, 입주 지원 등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건전 게임 문화 활성화 등의 사업을 통해서 게임의 긍정적인 역할을 알리는 데 주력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인재원과 e스포츠 활성의 다양한 사업이 있는데요. 오늘 오신 분들이 주, 궁금해하실 분, 부분, 그러니까 이십삼 년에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것이냐에 대한 거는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어, 앞서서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듯이 그 콘진원 혁신 계획에 따라서 어, 전반적으로 게임도 지원 규모가 조금 향상될 예정에 있습니다. 증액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특히 스타트업과 인디 예비 창업자 지원이 강화될 예정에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씨와 콘솔 게임을 대상으로 어, 업계 수요의 조사 결과에 따라서 다년도 제작 지원 사업을 올해 운영을 합니다. 이 년이고요. 어, 다년도이니까 이 년이 다 제작되, 제, 어, 제작 지원이 되는 것은 아니고 아, 일 년 제, 지원을 하고요. 어, 연차 평가를 통해서 어, 이 년차 지원을 이어가는 그런 형태로 어, 국고 사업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게임 인재원 규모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차후에 설명드리겠지만 게임 쪽에 종사하고 싶다는 젊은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인력난을 많이 겪고 계신데 전문 인력, 핵심 인력을 뽑고 싶어 하시는 기업 여러분들의 분들은 게임 인재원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게임의 긍정적 효과 제고와 홍보를 위해서 literacy 사업, 그러니까 게임을 이해하는 사업, 이 강조가 되고요. 그리고 장애인 게임 접근성과 과 같은 다양성 확보에도 노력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치료적 활용에 관련한 어, 논의도 디지털 치료제를 포함해서 강화하고 활성화시킬 예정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e스포츠 산업 활성화와 기반 조성을 위해서 어, 장애인 e스포츠 대회를 신설하고 아, e스포츠 전문인력 양성을 신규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이런 부분이 올해 오백칠십억 원 이십, 아, 이십삼 년 예산에 포함되어 중점적으로 추진할 부분이라고 어, 미리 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게임 콘텐츠 제작 지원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은 콘솔과 피씨, 그리고 모바일 아케이드 보드, 아, 신기술 기반 게임, 그리고 기능성 게임 제작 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어, 우선 사업 규모에 있어서 선정 게임 수 자체는 아, 이십이 년과 대동소이할 것으로 봅니다만 지원 규모를 조금 상향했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아, 스타트업과 예, 창업하는 분들 중심으로 지원이 될, 어, 중점적으로 될 거라는 부분 어, 감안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피씨와 콘솔의 경우에 연차 평가를 통해서 말씀드린 대로 다년도 사업이 진행된다는 점, 이 부분이 크게 달라진 거고요. 전반적으로 어, 공모와 선정 과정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할 부분은 이십삼 년에는 어, 제작전을 선정을 할 때 차후에 출시가 어느 정도 가능할 것이냐, 그러니까 출시가 그 최종 어, 어, 그 조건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즉시 출시가 될 정도로 얼마만큼 우리 지원금을 받아서 개발이 가능할 것이냐, 즉 상용화라는 부분에 큰 주안점을 두고 선정을 하고 관리를 해 나갈 것이라는 점, 이 점을 어, 기-, 어, 염두에 두시고 지원을 하실 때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게임 콘텐츠 제작 지원에 되-, 어, 선정이 되시면 어, 연말에 이용자 평가를 반드시 받으셔야 한다는 점도, 어, 염두에 두시고 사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게임 기업 자율선택 지원, 아, 게임 더하기라고 부르는, 예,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게임의 글로벌 직접 서비스에 필요한, 아, 기업, 어, 직접 서비스를 원하는 기업들 대상으로 이들이, 이분들이 필요한 번역과 마케팅, 서버 지원 이런 부분들을 게임사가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아, 사업입니다. 어, 예년과 유사한, 어, 비슷한 규모로 제작, 어, 그 서비스 선택 지원 게임 더하기 사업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어, 조금 달라진 거는 이십삼 년도에는 게임사당 약 이억 원 이내에서 포인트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보다 포인트 지원 금액이 조금 올라갔다는 점, 아, 이 부분 참고하셔서 아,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월에 공고를 내서 어, 그 선정평가가 삼월에 진행될 예정이니까 해외 수출에 에, 맞춤형 지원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게임 더하기 사업을 에, 주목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 부분에 에, 밖에 큐 앤 에이나 온라인이나 어, 이런 쪽으로 해서 저희한테 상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게임 수출 활성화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아, 상시 글로벌 비즈니스 지원을 지원, 지원을 목표로, 목적으로 하는 플랫폼인 잇츠게임 사업과 그리고 해외 마켓 참가 지원, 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그 해외 마켓의 경우에 에, 올해 에, 그 게임스컴, 도쿄 게임쇼, 그리고 태국 마켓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 아, 이십삼 년에도 유사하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이십삼 년에 해외 마켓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의 수요, 그리고 어, 이십삼 년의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 파악을 해서 어, 이십삼 년에 참가할 원하시는 어, 마켓을 최종 선정하고 이를 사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월 중에는 공지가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공지된 마켓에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공고를, 공모 일정을 어, 사전에 파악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년 게임 기획 지원 사업입니다. 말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 부분이 이십삼 년에 예산 증액이 많이 됐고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업은 삼 년 미만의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어, 게임 기획 개발 지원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인디를 포함해서 게임 기획 창업을 지원하는 어, 게임 기획 창업 지원 사업, 이렇게 두 가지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 기획 개발 지원 사업은 어, 삼 년 미만 게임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제작비를 지원하고 그중에 우수 기업들에게 인센티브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 예비 창업자들 인디를 포함한 이 사업도, 어, 이 사업은 아, 그 경-, 공개 경쟁을 통해서 어, 우수, 어, 개발사에 포상금이 나가고요. 어, 그리고 인센티브도 함께 예, 지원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어, 그 이런 게임 개발에 필요한 아, 경영, 에이치알, 법률 투자 사업화, 그리고 창업과 전략, 법률 투자, 그리고 개발 일반에 대한 컨설팅이 종합, 아, 공통적으로 지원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국내외 전시회 참가 기회 제공과 네트워킹 기회 제공, 그리고 쇼케이스를 통해서 어, 개발하신 게임을 투자자들 또는 기타 관련 어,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들께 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어, 삼월에, 삼월까지 지원 대상 기업들을 선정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일월부터 공고가 나갈 예정이니, 어, 그 예비 창업을, 예비 창업자, 아, 그리고 현재 창업하신 지 삼 년 미만이 되신 스타트업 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인프라 관련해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 글로벌 게임 허브 센터 운영, 아, 사업인데요. 글로벌 게임 허브 센터는 경기도 판교에 위치해 있습니다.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의 엘에이치 기업 성장센터 내에 있는데, 어, 입주, 어, 입주 오십 개사 지원을 하고요. 초기 창업을 준비하시는, 어, 분들을 위한 게임 벤처 사 점 영이라는 프로그램에 삼십 개 팀에 대한 입주 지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입주사의 경우에는 그 오십 개까지 가능하고 기본 이 년의 에, 평가를 통해서 최장 이 년까지 해서 종합 사 년을 입주해 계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아, 게임 벤처 사 점 영 같은 경우에도 기본 일 년의 평가를 통해서 일 년 더 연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임대료와 관리비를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그 입주 기회 제공 말고 추가적으로 입주사들에게 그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 게임 개발과 경영에 관련한 컨설팅, 그 다음에 채용 지원, 네트워킹 지원, 투자 유치 지원까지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 또한 그 글로벌 게임 허브 센터 내에는 아, 모바일 테스트 베드, 모바일 게임 테스트 베드와 아, 브이알 게임 테스트 베드가 같이 있습니다. 입주를 하신 분들께는 어, 여기를 이용하시면서 고가의 장비를 예, 무상으로 이용하고 개발에 예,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어, 이십삼 년에 일월하고 칠월 두, 두 번에 걸쳐서 입주기업 모집이 있을 예정입니다. 공고 확인하셔서, 어, 지금, 어, 입주 공간이 필요하시고 역량 강화가 필요하신 분들의 관심을 요청드립니다. 다음은 게임 인재원 운영입니다. 게임 인재원은, 어, 현장형 실무 인재 양성을 위해서, 어, 판교에 글로벌 게임 허브센터 같은 위치에 예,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있고요. 어, 이십삼 년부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백이십 명에서 이백사십 명으로, 어, 교육 인원을, 어, 늘려서, 어, 사업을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게임 지금 산업은 그 인력 구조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고요. 특히 전문 인력, 즉시 활용 가능한 인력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는데 충족이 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게임 기획과 아트, 프로그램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좋은 인재들이 양성되고 있으니까요. 취업 이쪽으로 종사하고 싶은 젊은 분들, 그 다음에 채용에 관심이 있으신 개발사 또는 퍼블리싱 또는 종합 게임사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교육기간은 이 년이고 팔 학기 주 오 일제 전일제 교육으로 빡빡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일 년 차에는 기초 소양 교육과 미니 프로젝트 수업, 이 년 차에는 프로젝트 기반의 실무 교육이 진행됩니다. 어, 지금 현재 오 기 교육생이 어, 일월까지 모집을 해야 돼서 공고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아직까지 기회가 있으니까요. 오 기 지원 모집 공고 보시고 지원 부탁드리고요. 어, 교육 운영 위탁 사업을 일월 중에 또 공고가 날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교육 사업에도 관심 있는 분들의 참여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 게임 국가기술 자격 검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자격 검정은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국가기술 자격법에 의거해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어, 게임 기획과 그래픽, 프로그래밍 이렇게 세 분야를 대상으로 시행되고 있고 연 이 회 필기시험, 실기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십삼 년에 시행되는 지역과 상세 일정은 사업 설명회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시행 지역의 경우에는 어, 그 지원하는 인원에 따라서 지역이 통합되거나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충분히 참고하셔가지고 어, 어, 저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어, 유념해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금 더 유념해 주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건, 건전 게임 문화 활성화 사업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게임의 문화적, 그다음에 교육적 가치를 확장하고 긍정적 인식을 에, 제고하기 위해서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고요. 크게 건전 게임 문화 교육 확대 사업, 그리고 게임 다양성 지원 및 문화 확산 사업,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건전 게임 문화 교육 확대 사업의 사업은 예전하고 마찬가지로 literacy 교육과 그러니까 학생들, 학부모, 교사, 아, 그다음에 기업체까지 이렇게 광범위하게 광범위한 그 대상을 어, 가지고 어, 진행되는 literacy 교육인데, 특히 올해의 중점 방향은 교사분들입니다. 그래서 교사가 직접 학생들에게 게임 literacy를 교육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신규로 교육청과 협업해서 교실 속 게임 literacy 교육을 강화합니다. 이 신규 사업으로 들어와 있다는 것. 그래서 게임을 교육과 연계시켜서 하고 싶으신 분들, 특히 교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 사업을 좀 보시고 어, 그 게임 literacy를 어, 교실 속으로 어, 가지고 오시고 싶은 분들의 예, 관심을 좀 요청드리고요. 그다음에 어, 그 외에도 찾아가는 게임 문화교실, 그리고 게임 literacy 연구센터 사업, 보호자 literacy 이 사업을 통해서 어, 유아부터 실버까지, 그리고 어, 학부모, 업계 뭐 이렇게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한 에, literacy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이런 그 사업은 올해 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니까요. 어, 이, 어, 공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있는 저희 이 홍보 내용을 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건전게임 문화 활성화 사업의 하나인 게임 다양성 지원 및 문화 확산 사업은 어, 건전한 게임 여가 문화 그리고 게임 문화적 가치를 확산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어, 이십삼 년도 역시 게임을 매개로 해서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문화축제 그리고 게임 문화 캠페인 사업을 어, 지속합니다. 어, 이 위탁 사업으로 공고가 이월부터 나갈 예정이니까요. 이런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특히 게임 문화 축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업 진행을 하는 도중에 민간, 지역, 그다음에 대학과 고등학교 어, 이런 여러 어, 분들의 에, 협업과 참여를 유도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어, 공고나 또 홍보물 그리고 어, 직접 연락을 통해서 게임 문화 축제에 같이 하고자 하는 그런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관심을 가지시고 연락, 먼저 연락 주셔도 좋, 좋겠습니다. 어, 또한 게임 제작을 원하는 어린 청소년들을 위한 청소년 게임잼, 그리고 어, 매년 지금 계속되고 있는 에, 성황리에 계속되고 있는 글로벌 인디게임 제작 경진대회도 어, 변함없이 어, 이십삼 년에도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스포츠 활성화 지원 사업, 사업입니다. 에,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는 e스포츠를 통한 사회통합 그리고 글-, 아, 국내 e스포츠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e스포츠 활성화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삼 년에는 어, 특히 중점적으로 저희가 어, 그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어, 스무 번째로 개최되고 있는 장애학생 e스포츠 페스티벌과 함께 신규로 장애인 e스포츠 대회를 시범적으로 개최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e스포츠 대회에 참여가 어려웠던 장애인분들에게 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향후에도 어, 이런 사업들을 기본으로 하는 그 장애인 또는 게임 다양성 확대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e스포츠 전문인력 양성기관 지정 그리고 지원을 하는 이런 사업을 통해서 e스포츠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한 시스템도 이제 구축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장기적인 사업이 될 거고요. 올해 처음으로 이제 진행하는 사업으로 시행하기 전에 에, 관련 그 업계 그리고 어, 관련된 전문가들의 많은 의견을 청취를 해서 조심스럽게 추진할 예정에 있으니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e스포츠 정책 연구와 실태 조사를 통해서 e스포츠 현안도 파악하고 향후 정책 방향을 도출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게임본부의 주요 제작 지원 그리고 수출 지원, 기타 인프라와 인력 양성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게임본부에 대한 자세한 그 사업은 어, 예산이 확정되는 대로 일월 말이나 이월 초 이전에 저희가 세부 사업계획 설명을 드리는 자리를 마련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홈페이지 어, 공고를 보시고 그때 또 참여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보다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도 밖에 큐 앤 에이 그리고 온라인을 이용, 어, 이용하셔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 문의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에도 저희 게임 그리고 게임 산업 그리고 종사자들 분들의 많은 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